왜?
청소 도와드릴까요?
진짜?
네.
어, 그럼 아빠랑 한번 청소 시합을 해볼까? 시아야, 근데 시아가 어떻게 도와줄 건데?
우리 집 막내가 있잖아.
막내?
응.
막내가 누군데?
<laughs> 우리 집 청소 대장이잖아. 몰랐어?
어, 나 진짜 몰랐는데? 아, 오늘 제대로 한번 보여줘야겠구만.
아빠, 저는 벌써 시작했어요.
진짜?
네. 저는 벌써 시작했어요.
바닥 쓸기 모드 시작합니다.
어, 얘는 혼자서 걸레 세척, 물 보충, 먼지 비우기까지 완전 자동으로 얘가 혼자 다 하는 거야. 지금 걸레 이거 빨러 가는 거야, 이거. 세척하러 가는 거야.
저는 물걸레 청소도 해요.
안녕. 부.
브러쉬 세척 시작합니다.
우와, 혼자 진짜 잘한다.